우리 관계대명사 용어 예전에 내가 설명해 준 적 있는데 기억나냐? 관계대명사 기억나세요? 안 나요? 자, 그럼 지금 단디 들어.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 관계대명사는 관계사랑 대명사 합친 거야. 그래서 관계대명사다. 그러면 관계사가 뭘까? 우리 관계사라는 말은 영어에서 많이 쓰는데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돼. 나는 너네를 최대한 이해할 수 있게 해줄게. 우리 영어에서 관계를 따지는 거, 이것과 이거, 저것과 저거 묶어주는 관계를 따지는 게 뭐야? 접속사죠. 맞아요? 그러면 관계사는 뭐라고 보면은 간단하게 이해가 돼? 접속사라고 보면 이해가 돼. 대명사는 뭔지 알죠? 큰 대자가 아니라 대신하다 대자야. 그럼 명자는 이름 명자거든? 사는 말사자고. 이름을 대신하는 말이 대명사야. 알겠지? 내가 에릭쌤이잖아. 에릭이라는 이름 말고 뭐라고 쓰면 돼? He, 그는, 그 사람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대명사랑 접속사를 하나의 단어로 썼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야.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역할을 얘 혼자가 대신하는 거지. 이해됐어? 단어가 몇 개? 한 개야. 근데 역할은 뭐를 해? 두 개를 해. 알겠죠? 나는 만들었습니다. 로봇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그 로봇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 로봇은 잘 작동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 두 문장 합치려면 뭐를 쓰면 돼? And. 내가 로봇을 만들었고 그건 작동 잘해요. 아, 이게 어렵나? 어? 이게 어려워? 바꾸는 일 점. 자, 내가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잘 작동합니다. 맞죠? 자, 근데 여기 문장이랑 여기 문장이랑 겹치는 게 있죠. 겹치는 애가 누구야? 어, 로봇이랑 it이죠. 맞아요? 이거 두 개 같죠? 맞니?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합치면 아까 내 논리대로면 뭐가 될 수 있어? 그렇지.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관계대명사 뭐랑 뭐 합친 거라고? 관계사랑 대명사 합친 거라고. 해볼까? 자, 관계대명사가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사람 말고 쓰는 애가 which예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다가 뭐를 쓰면 돼? which 요렇게 쓰면 돼. 나는 로봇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것은 잘 작동한다. 맞니?
따라왔어? 자, 근데 모양새를 보니까, 만들어주고 보니까 여기 which가 우리가 아까 이해한 걸로 봤을 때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쓴 거잖아. 맞지? 근데 이 대명사가 요 문장에서, 응? 요 문장에서 문장의 성분에서 뭐로 쓴 거야? 주어로 쓴 거지. 맞아? 근데 우리가 여기 딱 봤더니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왜지? 얘가 가지고 있으니까. 맞냐? 그러면 얘를 관계대명사라고는 하는데 무슨 관계대명사라고 해주면 좋을까? 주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죠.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뒤에 뭐가 없다? 주어가 없다. 알겠지? 자, 요거 which부터 well까지가 로봇을 꾸며준다라고 해보자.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잘 작동하는 로봇을, 맞아? 천천히 쓰시고 보세요. 잘 작동하는 로봇을 내가 만든 거죠. 맞아요? 내가 해석을 뭐라고 했어? 잘 작동하는 이라고 했지. 이 하는이라는 표현은 주로 뭐에서 쓰는 거냐면 형용사에서 쓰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너희 혹시 명사절 접속사, 그 다음에 부사절 접속사 들어보셨을 거예요. 들어봤죠? 맞잖아. 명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왠지 안 들어본 것 같죠? 명사절 접속사랑 부사절 접속사는 익숙한데 형용사절 접속사는 어색하지? 없지? 그치? 근데 그거 누가 하냐면 요 관계대명사절이 하는 거야. 알겠나요? 근데 얘를 형용사절이라고 했어? 아니지. 관계대명사절이라고 하는 거야. 왜? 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모양이 됐거든. 잘 작동하는 로봇을 만들었다. 그죠? 형용사적인 해석이잖아요. 해석이잖아요. 맞죠? 따라오셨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관계대명사 무슨 용법이라고 하냐면 한정용법이라고 합니다. 한정용법. 이 한정이라는 말은 우리 어디서 썼었어? 형용사 할 때 썼어. 범위가 줄어든다라 그랬잖아. 왜? Cute baby랑 baby 구분할 때. 그죠? Cute dog, dog 구분할 때. Dog이라는 범위에서 cute라는 형용사 붙였더니 줄어들었잖아, 범위가. 그 한정이에요.
누가 그 역할을 해? 문장으로는 관계대명사 문장이 관계대명사절이 그 역할을 해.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의 종류를 알아보자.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방금 얘기한 which. 이 which는 진짜 중요한 애인데 사람은 절대 쓰지 않아요. 사람 아니면 쓸 수 있다는 거죠. 사람 아닌 거 뭐 있어? 선생님, 그럼 동물도 which 쓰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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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그 다음에 who는요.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who는 사람한테만 쓰니까 동물한테는 안 쓰겠니요? 안 쓰겠네요? 아니요. Who가 동물한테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which도 쓸 수 있고 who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건 또 아니에요. 말이 어색해지죠. 이상하죠. 자, which는 사람한테 안 써요. 근데 who도 사람한테 쓰는데 동물한테는 안 써야 정상이죠. 동물을 뭐 해줄, 뭐 해줄 때? 사람 취급해 줄 때가 있어. 동물을 뭐 취급해 줄 때? 사람 취급해 줄 때. 그때는 뭐를 쓰기도 한다? Who를 쓰기도 해요. 그 다음에 또 일반적으로 쓰는 애가 that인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 사람이랑 동물이랑 같이 나오면 이거를 which 쓸지 who를 쓸지 헷갈리지. 그때는 얘 써주면 돼. 사람도 상관없고 나머지 다른 것들도 다 상관없어. 다 가능해. 그럼 제일 만만한 애가 누구야? That이야. 알겠죠? What이라는 애가 있다. What. 얘는 사람 안 써요. 이거 what은 해석이 것으로 해석을 해요. 것. 얘를 문 얘를 바꿔 써주라면 the thing 괄호하고 s하고 that이나 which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I made a robot which worked well. 요렇게 썼어. 맞지? 이거 요렇게 해서 얘 꾸며준다 그랬죠. 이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애를 명, 아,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하는데, 말을 기억을 해두자. 선행사라고 하는데 관계대명사가 형용사로 요렇게 꾸며주지. 맞니? 명사가 있어줘야 꾸며줄 수 있겠지. 이것까진 따라왔어? 근데 얘는요, 앞에 명사가 없어요. What은 뭐가 없다고? 앞에 명사가 없어요. 자, 천천히 짚어보자. 일반적으로 지금 여기 쓴 것처럼 which라던가 이런 관계대명사는 뒤에 뭐가 없었어? 주어가 없었지. 명사가 하나 없죠. 근데 앞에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what은요, 여기 없으면 여기도 없어요.
알겠니? 요거, 요거, 요거 관계대명사는 뒤에만 명사가 하나 빠져 있는 거야. 오케이? 근데 얘는요, what은요, 앞에도 빠져 있고 뒤에도 빠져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자, 해석을 한번 해보자. I made a robot which worked well. 나는 만들었습니다. 로봇을 잘 작동하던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했지. 근데 내가 이거를 what을 쓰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I made 하고서 이거 쓰면 돼, 안 돼? what을 쓰려면. 안 되지. 그냥 what을 쓰는 거야. 나는 만들었습니다. 것을. 오케이? 뭐 하는 것을? Worked well. 잘 작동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따라오셨어요? 그러면 얘는 what, 것인데 앞에가 없고 뒤에 주어도 없고 두 개 빠져 있네. 그렇게 구분하면 what을 쓸지 that을 쓸지 which를 쓸지 who를 쓸지가 보이겠죠. What은 그래서 아까 that이랑 which 앞에 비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것이라는 명사를 쓴 다음에 뒤에 that이랑 which를 쓰면 똑같은 말이 되겠지. The thing이라는 명사를 썼어요. 그것이라고 얘를 해석을 하거든. 따라왔어? 아까 what은 앞에 명사가 없었잖아. 그러니까 명사를 쓰고 그 뒤에 that이나 which를 쓰면 what이랑 똑같은 애가 되는 거야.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추가할 만한 설명이 whom이랑 whose가 있어요. 자, 봐봐. Whom은 아까 관계대명사 중에 뭐랑 비슷하게 생겼니? Who랑 비슷하게 생겼죠. 맞아요? 아까 who랑 비슷하게 생긴 애는 이 whom은 얘도 마찬가지로 사람한테 쓰는 거야. 누구한테 쓴다고? 사람한테 쓰는 거라고. 자, 그럼 who랑 whom이랑 뭐가 다를까? 우리 관계대명사 아까 주격 관계대명사 얘기를 했죠. 맞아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자, 관계대명사가 여기 있어. 그러면 뒤에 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쓴다고 할 때 주어 자리가 비어 있으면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라 그랬지. 왜? 얘가 주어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주어가 그대로 있고 목적어가 빠졌어. 그러면 누가 얘가 뭐를 가지고 있어? 목적어를 가지고 있겠지. 그럼 얘는 무슨 격이 되는 거야? 목적격이 되는 거지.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아시겠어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일 때, 일 때, 자, 여기 집중 잘해야 된다. 일 때, 아까 who 있었지. 사람에서 쓰는 who. 맞아? 사람에서 쓰는 who를 써도 돼. 주격이든 목적격 관계대명사든 상관없이 사람이기만 하면 who를 써도 돼. 알겠니? 근데 whom은 주격 안 쓰고 목적격에서만 써줘요. 아시겠어요? 목적격만 whom 쓰는 거예요. who는 목적격이든 주격이든 아무 상관없어. 뭐만? whom만 목적격에서 써줘. whom은 주격 안 쓰고 목적격에서만 써줘. 자, 지금까지 얘네들은 앞에 명사를 받는 관계대명사들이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특이한 애가 출동을 하는데 걔가 누구냐면 whose야. Whose. 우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냥 접속만 해준다라고 하면 and 쓰면 되죠. 맞아요? 근데 얘가 주어지. 얘가 동사고, 그지? 이 주어에서 여기에 겹치는 게 뭐가 있나 봐봐. her랑 her랑 겹치죠? 근데 여기 있는 her는 뭐예요? 명사예요, 뭐예요? 목적어, 명사죠? 얘는요? 얘 명사인가요? Her? 아니죠. 그녀의니까 뭐야? 소유격이에요. 맞니? 그럼 소유격 뒤에 명사 쓴 거잖아. 근데 겹치지. 그때는 뭐를 쓰냐면 여기 자리에 her, her만 빼면 돼. 소유격만 빼면 돼. 뭐 쓰냐면 앞에 얘기한 whose만 쓰면 돼. I love her whose hair is gray. 나는 그녀를 사랑하는데 그녀의 머리카락은 회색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녀의 머리카락이 회색인 그녀를 사랑하고 있네. 그래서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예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자, 봐봐. who로 시작했지. 그럼 니네 무슨 생각이 들까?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죠. 함정은 사람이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아시겠어요? 뭐가 상관없다고? 사람이든 아니든 상관없다고. 자, 이것은 책입니다. 근데 어떤 책이야? 자연에 관한 책이죠. 이해되셨어요? 자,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which 뒤에 뭐가 안 보이지? 주어가 안 보이지? 그럼 이거 무슨 격? 주격. 그럼 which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애는 누구 있을까? It 아니야. 관계대명사 중에 Which 말고 바꿔 쓸 수 있는 애. That이에요. 왜? 하등 상관없다 그랬지. 사람이든 사물이든 동물이든. 그래서 which나 that 중에 하나 쓰시면 됩니다. 따라오셨을까요? 자, 이거 받는 관계대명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줘가지고 뭐 꾸며주죠? A book을 꾸며주죠. 근데 보니까 a book을 보니까 얘가 지금 뒤에 주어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민호가 맞지? 동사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샀다. 근데 뭐가 없어? 뭘 샀는지가 없지. 목적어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무슨 격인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거야. 맞아요? 얘 마찬가지로 뭐랑 바꿀 수 있을까요? That이랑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아시겠나요? 하나 질문 던져보자. 여기 whom 쓸 수 있니? 없어요. 왜 안 되죠? 얘는 사람 같잖아. 알겠지? 따라오셨어요? 그 다음에 this is 하고서 내가 책을 빼버렸어. This is 하고서 책을 빼버렸어. 그리고 which 민호 bought 이렇게 썼어. 이거 맞을까 틀릴까? 틀려요. 맞죠? 틀려요. 이거 which 쓰시면 안 되죠. 뭐 쓰셔야 돼요? 명사 빠져도 되는 애. 앞에 명사 없는 애. 아까 얘기한 거. 명사 없이 쓰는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자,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그것입니다. 오케이? 어떤 거? 민호가 산 것. 알겠어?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생략이라는 말은 뭐야? 뺄 수 있다는 얘기지. 맞지? 뺄 수 있다라는 말인데 두 가지 경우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관계대명사의 관계대명사 중에 주격 말고 목적격. 얘는 얘는 그냥 빼면 돼. 뭐 하면 된다고? 그냥 빼면 돼. 관계대명사 무슨 격? 목적격. 그냥 빼면 됩니다. 목적격 뭐 있어요? Whom, which, that. 보이니? 뭐 하면 된다? 그냥 빼면 된다. 이 목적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더 설명하고 싶은데, 우리 왜 I love you 라는 문장에서 이렇게 love, 사랑하다, 뭐뭇을 를 하당, 해당하는 이런 동사 뒤에 목적어를 너희가 생각하기가 쉽겠지? 그치? 근데 우리 전치사 뒤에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도 마찬가지로 목적격이에요.
아시겠어요? 이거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한다고. 알겠니? 그러면 문제에서 관계대명사가 나와야 되는 자리가 있어. 근데 여기 주어부터 해가지고 동사부터 해가지고 쭉 있다가 in 요러고 끝났다. 이거 전치사지. 뒤에 명사 있어 없어 지금? 점 찍었잖아. 없지. 그러면 여기 써야 되는 관계대명사는 주격과 목적격 중에 뭘까? 목적격인 거야. 그러면 선생님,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어떻게 되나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뭐랑 같이 빠지냐면 비동사랑 같이 빠져요. 나는 이불을 좋아했어요. 혹은 담요를 좋아했어요. 인데 which were made of 뭐로 만들어졌대? Couch는 소파예요. 소파. 우리가 앉는 소파. 내 소파로 만들어진 이불을 나는 좋아했습니다. 알겠지? 근데 여기 보니까 관계대명사 니네 찾았죠? 근데 그 뒤에 뭐가 보여요? 비동사 보이죠? 이거 뭐 가능하다고? 생략 가능하다. 근데 꾸며주는 사실은 변함이 있다 없다? 없어요. 뭐로 만들어진? Couch로 만들어진 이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니네가 지문을 봤는데 요런 식으로 뒤에 꾸며줬어. 그러면 니네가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 눈치를 채야 돼? 똑같이 보는 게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어 있다고 눈치를 까면 돼. 아시겠나요? 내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생략에 이 비동사 말고 다른 거 나왔을 때 추가적으로 어떤 형태로 되는지는 지금 안 알려줄 거야. 니네 머리 터지니까. 내가 이거는 나중에 니네 고등과정 있을 때 그때 설명해 줄게. 그때도 늦지 않으니까. 오케이? 중학교 과정에서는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되셨나요? 잘 정리하셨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빼주면 돼. 거기 나와 있는 대로. 오케이?